디모데전서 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다시 한번요. 당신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나 한 사람 기도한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가정을 바꿔놓을 수 있고 한 사람의 기도가 민족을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존 낙스, 한 사람의 기도가 한 민족보다도 더 강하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는 피조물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 가운데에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마틴 루터가 우리 모든 피조물에게 주신 무기 가운데 가장 강력한 무기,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기도다라고 했습니다. 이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이란 막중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 루터는 이렇게 늘 고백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아침에는 3시간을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할 일이 많으면은 기도 시간을 줄입니다. 그런데 오늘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는 3시간을 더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하는 시간을 아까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개미가 옮기면 얼마나 옮기겠어요? 사람이 손으로 한 움큼씩 옮기는 것이 훨씬 빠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힘쓰고 애써도 안 되는 일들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우리가 1년 동안 하지 못할 일을 한순간에 해결되어 줄 줄 믿습니다. 아니, 평생 해결하지 못한 문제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한순간 해결되어 준 역사 있게 되어 줄 줄 믿습니다. 루터는 기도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일이 많을수록, 상황이 어려울수록 하나님 앞에 더 많이 엎드리고 더 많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루터는 얼마나 종교개혁을 하면서 협박을 받고 위협을 받았습니까? 그런 가운데 두려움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게 더 많이 기도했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밤에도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지도자를 위한 도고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국가 지도자를 위한 도고 기도입니다. 참나라가 혼란스럽지요. 헌정사상 처음으로 국무총리가 해임되는 그 일이 국회에서 통과가 되어지고 야당 대표가 또 체포동의안이 가결되는 이런 일들이 있고 굉장히 혼란한 시대에 우리가 국가 지도자를 위한 도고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하되, 2절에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위해서 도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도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습니까? 바울이 이 디모데 전서를 쓰는 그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가? 유대가 로마 정권의 압제를 당하는 시대였습니다. 황제 숭배를 강요당하고 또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당하던 시대입니다. 바울이 디모데 전서를 쓸 때는 로마 감옥에서 1차 투옥이 됐다가 석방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시점에서 이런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본격적으로 박해하던 AD 63년에서 64년경에 이 디모데전서를 바울이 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임금은 로마 황제를 의미하거든요. 그 당시 로마 황제는 악명 높은 네로 황제였습니다. 기도하려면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네로 황제의 박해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면은 하나님, 저 폭군 기독교를 박해하는 네로 황제를 폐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선왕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임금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그 황제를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대통령이 다 여러분의 마음에 들겠습니까? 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요. 어떻게 다 마음에 들겠습니까? 여러분이 남편이 아내가 다 마음에 들어요? 자식이 다 마음에 듭니까? 부모가 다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의 목사가 마음에 다 들어요? 다 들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니엘 2장 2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 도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때를 바꾸시고 시대를 바꾸시고 계절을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한나라의 왕을 폐하기도 하시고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사울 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왕을 인위적으로 끌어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왕을 세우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왕을 폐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한나라의 대통령이, 왕이 자기가 그 자리에 앉고 계속 유지하고 싶다고 유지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룻밤 사이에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엎으시는 분이 그분이신 것입니다. 다니엘을 보면은 하룻밤 사이에 벨사살 왕을 엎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면은 우리는 세운 임금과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통치자들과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두 번째 이유는 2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두 번째 이유인 것입니다.
왜 우리가 대통령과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성도들이 안정되고 평안한 가운데에 경건하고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평안하지 못하면은 신앙생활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국가가 없는데 어떻게 교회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전쟁이나 내란, 또 천재지변, 지금처럼 모로코에서는 지진 나서 수만 명이 죽고, 또 리비아에서는 홍수로 해서 또 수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천재지변이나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있으면 예배도 편하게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그걸 경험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얼마나 예배에 지장이 많이 있었습니까? 히틀러나 스탈린이나 김일성 이런 독재자들 아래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북한에서는 지금도 예배 드리다가 발각되어지면 총살당합니다. 그것이 북한 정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는 나라가 평안하고 안정해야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또 평안한 가운데에 경건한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유를 누리는 것은 우리 선배 앞선 세대 신앙인들 얼마나 기도를 했습니까? 60년, 70년 냉전기 때에 새벽마다 첫 번째 기도 1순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늘 대치 상황에서 늘 불안하니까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나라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지금 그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에 패한 독일은 연합군에 의해서 동독과 서독으로 나누어지게 되지요. 그 동독과 서독이 1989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질 것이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우리 시대에 일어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 베를린 장벽, 무너지리라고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라이프치히의 니콜라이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크리스탄 퓨러라는 목사님이십니다. 이 니콜라이 교회를 담임했던 크리스탄 퓨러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독일이 통일된 것은 기도의 결과입니다. 독일 교회 목사님들은 다 인정을 하고 있어요. 독일이 통일된 것은 기도의 결과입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을 설명을 합니다. 1989년 5월부터 동독 니콜라이 교회에서 소수의 성도들이 모여서 월요일마다 독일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을 때에, 그 독일과 서독이 이렇게 갈라져 있을 때에 그해 5월 달부터 독일의 평화를 위해서 월요일마다 처음에는 소수가 모였습니다. 이 크리스탄 퓨러 목사님의 주도 아래 니콜라이 교회에서 월요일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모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매주마다 사람이 소문을 듣고 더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중에는 교회 안과 밖에 10,000여 명이 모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기록을 보면은 정치 시위라고 오해를 받기도 했어요. 또 그런 색깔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의 기도의 핵심은 국가 지도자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독일의 평화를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은 동서독 국가 지도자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해 1989년 11월 9일에 동서독을 막고 있던 베를린 장벽이 피 한 방울 흘리지 아니하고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탄 퓨러 목사님은 독일이 통일된 것은 기도의 결과입니다. 확신 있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력 통일이 아니라 정치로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 성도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한 결과였다고 확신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국가가 부여한 통치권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얼마나 부패하고 또 얼마나 잘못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국민들은 정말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아가고 또 납세 의무를 잘 지키고 있잖아요, 우리 모두가. 그런데 권력을 잘못 남용한 그들에 의하여서 많은 부정한 일들이 저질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국가 지도자들이 통치권을 바르게 국민들을 위해서 행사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 지도자를 위한 도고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마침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에게 찬양을 하셨습니다. 목회자들도 여러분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렇죠? 아마 목사보다 훨씬 더 믿음 좋은 장로님, 권사님도 많이 계셔요. 그럼에도 연약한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사단의 첫 번째 공격 대상이 목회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 전도사님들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무디 부흥사에 대한 일화가 있지요. 무디가 시카고 대화재 이후에 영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영국 방문할 때 원래 이제 집회로 간 것은 아닙니다. 당대에 스펄전 목사님이라든지 그 당대에 유명한 그 영국의 목사님들의 설교를 은혜 받기 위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계획에도 없었던 집회 요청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디가 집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첫날 집회가 너무 냉랭한 것입니다. 아무도 아멘도 안 하고 그냥 냉랭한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집회를 하다 보면은 목사가 느껴요. 너무 냉랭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무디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이토록 힘들게 설교한 적은 없다고 할 정도로 그 대부흥사 무디가 이토록 힘들게 설교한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영국에 집회할 때 그렇게 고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낮에는 그렇게 냉랭했는데 그 다음날 저녁 집회에는 그야말로 은혜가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거예요. 똑같은 그분들이 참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냉랭했던 분들이 그 다음날 저녁 집회에는 막 아멘을 하고 은혜가 막 그야말로 폭포수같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날 밤에 500명의 새가족이 예수를 믿겠다고 결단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500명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입니다마는 한 자매가 오전 집회에 참석을 한 것입니다. 무디의 명성이 다 영국에까지 알려졌으니까 참석을 했는데 그야말로 그날은 너무 냉랭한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은혜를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자매도 은혜를 못 받고 기대를 했다가 집으로 왔는데 그 언니가, 병석에 누워있는 언니가 있었습니다. 자기 몸도 가누기 힘들고 너무 연약한 언니, 그 이름이 마리안이었습니다. 그 마리안 언니에게 가서, 언니가 궁금했겠죠. 동생이 가서 그렇게 무디 집회 참석했으니까 어때서? 언니 실망이야. 기대했는데 냉랭하고 은혜를 못 받았어. 근데 이 마리안이, 자기 몸도 가누기 힘든 이 마리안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집회와 무디 부흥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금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방의 문을 닫고 그 집회를 위해서, 무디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날 저녁 집회에는 하나님께서 폭포수 같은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무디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이 역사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불과 하루 전에는 이렇게 힘들게 설교한 적이 없다고 고백했던 그가 그 누군가의 기도에 의하여서 그 다음날 저녁 집회에는 보이지 않는 힘이 역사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500명이 결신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목사가 설교를 잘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준비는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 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분도 그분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이나 또 우리 전도사님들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른 신학과 바른 교회관, 바른 신앙관, 바른 종말론을 가지고 바르게 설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한다 이 말입니다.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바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말씀을 전하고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제가 이번 추석날 29일 날 이제 출국을 해서 10월 2일까지, 거기는 토요일 주일 집회입니다. 토요일 날 두 번, 또 주일 두 번인데 여러분들이 또 생각날 때 꼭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헛되지 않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그 모인 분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꼭 한마디씩이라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목회자뿐 아니라 장로님들을 위하여서 도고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장로님들을 교회 모든 결정을 당회에서 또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이, 당회원들이 성도들의 영혼을 잘 돌보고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장로님, 성도님들을 잘 세워갈 수 있는 장로님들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기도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니까. 저는 우리 지금 피택 장로님 제 교육을 하는데 책 제목이 장로 걸림돌인가 디딤돌인가, 그 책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서로 discussion을 하고 또 거기서 교훈을 받고 그렇게 나눕니다. 그 책의 쓴 분이 호산나, 부산 호산나 최용준 목사님이 쓰셨는데요. 그 교회 장로님들은 성도들이 아침에 오면은 로비에서 장로님들 찾는다는 것입니다. 지역 목사님이나 담임 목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장로님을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장로님들은 사회적 경험이 많이 계시잖아요. 젊은 분들의 친정 아버지 같고, 정말 그래서 장로님 가서 내가 한 주간 동안 힘든 거 어려운 것 상담을 하고, 그 장로님이 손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런 아름다운 풍경이 그 책에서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 정말 정말 훌륭한 교회구나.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누구에도 말할 수 없는 것, 우리 장로님 찾아가서 장로님 이거 직장 문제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많은 경륜을 가지고 또 상담을 해주고 정말 같이 울어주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장로님 말입니다. 성도들이 기댈 수 있고 마음 놓고 상담할 수 있는 그런 장로님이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장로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기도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국가 지도자들과 교회 지도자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나라가 안정이 되고 정치, 교육, 국방 모든 분야에 안정이 되어야 우리들도 일상에 안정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교회가 말씀에 든든히 세워져 가도록 오늘 밤에도 합심해서 기도하는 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